종교개혁이 일어난 지 오백 주년을 앞두고 있는 한국교회가 종교개혁 이전과 같은 사제주의에 빠져 있다는 지적이 높습니다. 이로 인한 폐단도 적지 않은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교회 안에 민주적 운영 방안이 도입돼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한국교회연구원이 마련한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 심포지엄에서는 한국교회가 종교개혁 이전에 사제주의와 교권주의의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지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것을 사례발표로 민주적 도지
경상대 백종국 교수는 한국교회의 대표적인 사제주의적 경향으로 모든 권한이 집중되는 담임 목사의 독재를 꼽았습니다. 목사의 독재권이 강화될수록 목사의 자의적인 재정 사용과 성추문 등 한국교회의 윤리적 혼란이 커지고 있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백 교수는 지적했습니다. 특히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목회 세습은 종교개혁 당시 루터의 우려를 그대로 증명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탐욕의 결과로 모든 사람이 사제가 되려 하고 또 모두가 그 아들에게 사제직 공부를 시키려 하지 않을까 염려한다.
그렇다면 한국교회가 종교개혁의 정신을 회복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 예인교회 정성규 목사는 민주적인 교회 운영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위원회에서 예, 교회 이천십오 년 삼월 십구 일 제이백 어, 대통령에게 건의하는.
목회자나 당회에 집중된 교회 권력을 분산할 수 있도록 직분제를 정비하고 구성원 사이의 소통과 재정관리의 투명성을 담보할 수 있는 정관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교회가 만들 수 있는 한 가장 잘 만들려고 노력하고 그 노력한 정관을 통해서 교회를 들여다보고 원칙을 적용하고 또 투명성을 유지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방안으로 목사 장로 임기제도 거론됐습니다. 일정 기간마다 담임 목사와 시무 장로에 대해 교인들의 신임을 묻는 방식을 통해 목회자의 권력을 막고 자기 성찰이 가능해진다는 주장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